자, 331번 연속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함수 fx는 유리함수입니다. 자, 유리함수는 분모가 0이 되는 이 점에서 x가 3일 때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3에서는 연속이 되질 않습니다. 그러면 3을 제외하고 3의 오른쪽 왼쪽에서는 연속이 됩니다. 유리함수 그래프는 점근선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3이 되고 그 다음에 뒤에 상수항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0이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생겼기 때문에 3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는 다 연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면 구간을 나눠서 3을 그냥 빼준 겁니다. 3을 빼주는 겁니다. 그래서 개구간으로 나타내 버리면 3이 안 들어가고 여기에서 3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3을 빼준 거다. 그래서 3을 제외한 모든 부분에서는 연속이다. 그래서 참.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리함수입니다. 무리함수는 이게 무리함수 루트 안에 있는 이 식이 음수가 돼버리면 함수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리함수 그래프는 이런 형태로 생겼다. 그래서 여기 바깥쪽, 여기 왼쪽에서는 아예 함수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럼 무리함수는 어디서 연속이다? 이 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그러면 이 루트 안의 값이 2x-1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 연속이 됩니다. 그래서 x가 2분의 1보다 큰 구간에서 연속이 된다. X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에서 연속이 된다. 그래서 이것도 참이 된다. 자, 그 다음에 3번. 자, 3번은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마이너스 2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는 큰 구간에서 연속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fx 그래프는 전체적으로 보면 뭐 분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유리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 위에 식 잘 보면 x-2고 밑에 식은 지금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x 더하기 1, 그 다음에 x 더하기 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fx는 분모가 0이 되는 지점에서만 불연속이고 나머지 구간에서는 다 연속이 됩니다. 그래서 x가 마이너스 1이 아니고 x가 마이너스 2가 아닌 모든 구간에서 연속이 된다.
자, 실제 정의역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우리가 표현하려면 표현하는 방법이 이제 어떻게 있냐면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지금 마이너스 우리가 수직선에 한번 나타내 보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2고 그러면 얘를 제외한 왼쪽이랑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그 다음에 2보다 큰 구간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된다고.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해보면 이쪽은 마이너스 무한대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마이너스 2. 자, 그 다음에 이 중간에 있는 구간도 표현을 해줘야 돼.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까지 개구간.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구간을 표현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1에서 계속 증가하니까 플러스 무한대까지 이렇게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틀렸습니다. 중간에 거를 표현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있고 이거는 있지만 중간에서도 분명히 연속이 돼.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틀렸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4번. 자, 4번은 fx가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런 분수함수식에서 분모가 0이 되는 구간에서 불연속점이 나온다. 그런데 분모가 0이 되는 구간이 지금 없습니다. 얘는 항상 0보다 크기 때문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된다. 그래서 참. 자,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0을 대입해 보면 마이너스 1이 나오고 그 다음에 0을 대입해 보면 1이 나온다. 그러면 서로 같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0에서 불연속이 됩니다. 그러면 0에서 왼쪽, 그 다음에 0에서 오른쪽 됐습니까? 이게 합집합 기호를 쓴 거는 여기에 또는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니까 이 표현법도 알아두세요. 그래서 여기도 참이 된다. 답은 3번.